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단건호 차한지입니다. 오월 이십삼일 금요일 제주 부산 노리마 버리마 브리핑 시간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제가 지난주 경마 성적에 상관없이 이번 주는 승부주간으로 간다. 오랜만에 제가 승부주간으로 간다고 그랬습니다. 왜냐면은 뭔가 좀 뻥 뚫리는 기분이 지금 한 몇 주 동안 들질 않기 때문에, 에, 그렇다고 뭐 저희가 뭐 쪽박을 찬 건 아니잖아요. 에, 그래도 뭐 꾸역꾸역 지금 어, 몇 달 이기다가 지금 한 삼 주째 꾸역꾸역 가는 주간을 갔어요. 그래서 이번 주는 좀 팔을 걷어붙이고 좀 도전의식을 갖고 좀 붙어보자. 그래서 승부주간을 좀 잡았습니다. 열심히 준비했어요. 그리고 오늘 방송은 여러분들이 보시면 좀 위험 수위가 좀 높아질 게 뭐냐면은 인기 마필들을 많이 자를 겁니다. 뭐 그 자르는 말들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설령 들어온다 하더라도 어, 팔을 좀 걷어붙이고 좀 강력하게 나가겠다는 의지를 제가 좀 보이고 붙는 승부주간이에요. 자, 우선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이번 주 여러분들의 승리를 부를 것으로 판단되기 때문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방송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서울에서는 십구 조 마방이 지금 문제가 생겼고, 부산은 이미 공지가 나왔죠. 상벌위원회에서 십일 조 김영민 조교사가 어, 잘못됐어요 지금. 네. 김영민 조교사는 제가 볼 때는 예전 문중원 그 사건이 연루가 된 것 같고, 십구 조 마방은 좀 아무래도 지금 퇴역 정년을 앞두고 좀 안 좋은 소식이 들려오는데, 그런 것들을 다 차지하고 우리는 무조건 집중해서 이겨야 됩니다. 특히, 특별히 승부주간인 만큼 좋은 적중이 나와줄 거예요. 자, 승부경주 공지합니다. 승부주간에서도 승부. 마지막들을 준비하세요. 최강 하이라이트들을 메인, 마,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트를 잡아놨으니까 제주 이육팔, 부산 이사육팔 이기기만 하면은 그냥 갖다가 때려 넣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제주 이육팔, 부산 이사육팔. 주행검사 때 모습을 보면은 뭐 태흥강자란 마필, 바로 그냥 앞에 나가서 아무 짓도 안 하고 그냥 주행검사를 통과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육 번 태흥강자를 포인트로 맞추고 어, 가면 되겠습니다. 아, 칠, 육 번 태흥강자와 함께 공략을 들어가면 되는데, 이제 휴양마들이 출전하고 있잖아요. 제주는 휴양마들을 조심해야 되는데, 이번 길벗이라든지 삼 번 광해재패라든지 이렇게 보여주지 않은 놈들이 휴양 갔다 와서 뛰고 있기 때문에 우선 휴양마들 조심해야 돼요, 무조건.
자, 부산 일경주입니다. 천이백 육 등급 마필들 열한 두의 접전 구도가 되겠고요. 자, 여기서는 지금 이 번 희망타요가 인기 일 위로 팔릴 텐데 저는 십 번 올라운드 원을 좀 세게 봅니다. 왜냐하면 주행검사 받고 실전에서 적응을 했는데 공백을 갖고 나오는 마필입니다만 재검 때 모습도 최고의 꿈이란 일군말과 뛰는데 무난했고 양호했고, 그리고 어차피 실전에서 한번 모래도 맞아봤던 말이기 때문에 십 번 올라운드 원을 세게 보고 있는데, 이번 희망타요도 뭐 인기마입니다만 에, 만에 하나 이보다 발빠른 마필이 삼 번 에스벨도 있고 그 다음에 육 번 빅토리 스토리도 있어요. 그래서 이 말이 고개가 높거든요. 그래서 조, 조교를 보면은 턱끈을 에, 달고 조교를 하는데 안쪽에서 혹시나 갇혀갖고 모래를 맞으면은 이게 위험 요소가 있어요. 주행검사 때 모습을 보면 상위군도가 뛰면서 잘 뛰었기 때문에 굉장히 인기마로 팔릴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일을 떡하니 놓고 갔다가 그런 일들이 만약에 벌어진다, 모래를 맞는 일이 벌어진다 그러면은 큰일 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십 번 올라운드 원이란 마필, 일단 실전 한번 뛰고 휴양 갔다 온 마필을 세게 보는 거예요. 십 번을요. 자, 제주 이경주 첫 번째 메인으로 들어갑니다. 첫 번째 메인으로 들어가는데 지난번 경주 때 삼 착을 오는 바람에 대배당이 터졌죠. 복승식만 오백 배가 넘는 배당이 터졌어요. 이놈이 들어왔으면은 아마 그렇게 안 터졌을 거예요. 조금 느슨한 전개로 삼 착을 했던 마필이 일, 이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문현진이가 탔기 때문에 조금 더 끌어줄 거라고 판단해서 일, 이왕과 함께 메인 승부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부산 이경주예요. 부산 이경주는 뭐 압도적 넘버원, 그 다음에 탄탄대로, 남해 매직 이렇게 삼 대의 마필이 인기마로 팔릴 텐데 메인을 들어갑니다. 오 번 탄탄대로와 함께 들어갈 거예요. 에, 지금 조교 때 모습을 보니까 절절 끌고 다니고 있어요. 기승자를. 그만큼 힘이 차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오 번 탄탄대로와 함께 메인을 가겠는데, 여기서는 뭐 종합지 거의 백판급의 말도 어, 노림수를 갖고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되기 때문에 메인을 들어갑니다. 인기마는 인기마대로 정리를 하고 또 복병 복병대로 노리고 들어가야 될 승부 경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제주 삼 경주입니다. 거의 구백 미터 제주마 오 등급 마필들 열두 회 접전 구도고, 이 말은 제가 넣었다 뺐다를 하는 걸 제가 잘 조정을 했었어요. 이번 경주 때 뺄까 합니다.
휴양 이후에 나오는 마필들이 인기마일 경우는 불안 요소가 있다. 항상 제가 여러분들께 얘기하고 휴양마가 비인기마일 때는 주의해야 된다. 인기마예요, 남자로는. 근데 이미 휴양 가기 전에도 부중이 오십구 점 오가 높았기 때문에 앞에 가서 깨졌단 말이에요. 그리고 휴양 갔다 왔는데 인기마로 팔린다면은 의심을 좀 해보자. 네, 의심을 해보자. 그래서 일 번 남조로는 불안 요소가 있다라고 저는 평가를 하고 있어요. 물론 에, 등짝을 덜기 위해서 강공을 걸고 입상을 할 수도 있는 마필입니다. 그런데 저는 좀 불안하게 본다. 자, 부산 삼경주죠. 천팔백 혼합 사 등급 마필들 아홉 대 접전구도 여기서도 못 들어오면은 잘못되는 거죠. 초격차. 이게 박, 에, 최은경이가 말을 한번 잘못하는 바람에 말이 마탱이가 가버렸어요. 그런 말들이 있습니다. 말 한번 잘못하는 바람에 말이 에, 뻑이 가서 살아나지 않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 말들이 많은데 특히나 지난주 마가리타란 마필이 그런 예가 되겠습니다. 한번 말을 길을 죽여놓는 바람에. 근데 이거는 지난번 경주 때 그래도 승훈이가 살려놨어요, 말을. 그리고 편성이 편성이니만큼 여기서 못 들어오면은 잘못될 것이다. 대승리자는 어느 정도 팔린 마필입니다만 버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말은 발주 자체가 안 되면서 삼착도 해보고 여러 가지를 해봤는데 지난번에는 뭐 발주가 무난했는데도 불구하고 능력 발휘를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자, 제주 사경주 천 미터 제주 오 등급 마필들 열두 회 접전 구도가 되겠고요. 부중이 늘었다 하더라도 저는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판단하고 있어요. 칠 번 천상화신이란 마필입니다. 에, 이미 오십사까지는 이겨봤으니까 육 킬로그램 더 달고 뛰어야 되는데 이 등짝을 넘어가려면 어쩔 수 없어요. 문현진이가 안 타죠. 예, 강수환이가 기승을 하고 있는데 문현진이하고 강수환이가 십삼 조 마방을 번갈아 타요. 예전에는 전현준이가 탔습니다만 천상화신은 제가 볼 때 더 있다. 그리고 삼백 킬로그램대 가까운 말이기 때문에 부중 이겨낼 거라고 판단하고 있어요. 칠 번 천상화신 인정을 해주고 싶습니다. 자, 부산 사경주 천이백 오 등급 마필들 열한 두의 접전 구도고 메인으로 진행을 합니다. 여기서는 인기마로 팔린 마필들이 딱 눈에 띄죠. 사 번 미라도 미라클, 아, 브리도 미라클, 구 번 언리미티드 런, 십 번 최강 트리플. 이렇게 인기 삼 강이 팔릴 그런 전력이에요. 아, 그 중에 십 번 최강 트리플이란 마필, 감량도 있고 유현명이가 이미 한번 소굿이란 마필하고 탈 때 호흡도 맞춰봤기 때문에 저는 십 번을 가장 유리하게 보고 있, 진, 진행을 할 거고요. 나머지 인기 마필들을 정리를 하고 여기에 백판마 한 마리가 있기 때문에 에, 넣고 공략을 같이 들어가겠습니다.
자, 제주 오경주 천 미터 제주마 오 등급 마필들 열두 회 접전 구도가 되겠고요. 평일 방송에서 얘기했던 마필이 출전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노려야죠. 이번 모나파크란 마필이에요. 저는 계속해서 마필 능력을 발휘하지 않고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평일 방송 보신 분들은 잘 제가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마찬가지로 같이 노리고 들어갑니다. 능력이 있는데 안 가고 있다. 걸음의 신장세가 좋아요. 지난번에 외곽에서 선행을 나가고도 폭발적인 걸음을 보였어요. 일 번 게이트에 역시 선행력을 발휘할 수 있는 경주 편성이기 때문에 일 번 퀸 스파이시는 걸음이 상당히 늘어났다. 폭발적으로 늘어났다 보면 돼요. 거꾸로 윈드베인도 팔리겠죠. 퀸 스파이시를 이겼던 말이기 때문에. 근데 이 말은 앞에 붙이거나 지난번에 뒤에 오거나 이게 뭐 삼 착으로 승부를 하지 않았습니까? 지난번에. 그래서 일은 세게 보고 사는 뭐 버리기는 뭐한데 당일날 배당판을 좀 봐야 되겠습니다만 삼 착 삼 착 이렇게 해오는 말들은 세게 보고 싶지는 않아요. 저는. 일단은 버릴마에서는 에, 빠졌습니다만 버릴마에서는 빠졌습니다만 그렇다고 주력으로 때리기도 좀 난감한 마필이에요. 사가 대끼리 맞고는 팔린다면. 그래서 당일날 현장에서 배당판을 좀 봐야 되겠고 우선 일을 세게 노려야 된다. 자, 제주 육경주 메인으로 갑니다. 거리 천백십 미터 제주마 오 등급 마필들 열두 회 접전 구도가 되겠고요. 여기서는 지난번에 입상을 하, 했던 마필인데 팔 번 날려오라는 마필입니다. 거리를 못 뛸 거라고 생각했는데 적응을 하더라고요. 그 직전에는 진로까지 막히고 어, 오십이 점 오면은 적당한 부중이라고 생각되고 있기 때문에 에, 팔 번 날려오라와 함께 메인을 가겠습니다. 자, 부산 육경주도 역시 메인으로 갈 거예요. 어, 이번 경주는 어, 메인으로 역시 공략을 들어가는데 칠 번 배틀크라이하고 갈 거예요. 일 번 희망가람이 박재희, 모닝플로우가 김혜선이, 이 부부가 나와갖고 앞에 가는 말들을 두 마리 다 타고 있습니다. 이 부부가 가, 나와서 앞에 가는 말 두 마리를 타고 작전이 어떻게 펼쳐지는지 봐야 되겠는데, 제가 그래서 부부들은 태우면 안 된다고 수도 없이 얘기하는데도 마사회에서는 그냥 나 몰라라 하고 지금 태우고 있어요. 미국의 예를 들어서. 참 진짜 답답한 노릇이죠. 일 번과 삼 번 앞에 가겠죠. 칠 번 배틀크라이도 역시 앞에 가겠고 지주고 볶을 텐데 칠은 앞에 가서 살아남는다고 보니까 들어가는 거예요. 칠 번 배틀크라이와 가겠고 일 번 삼 번 삼을 좀, 좀 약하게 봐요 사실은. 일, 삼. 그런데 이제 둘이 작전을 어떻게든 펼치겠죠. 펼치기는. 근데 삼은 점핑 출전을 할 만큼 부담 중량에 예민하기 때문에 점핑을 다 출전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모닝플로우는 덜 봅니다. 뭐 앞에 편하게 가서 보, 보내주지 않는 이상은. 그리고 승부로 들어갈 거예요.
자, 제주 칠 경주입니다. 천백십 미터 제주 사 등급 마필들 열두 회 접전 구도가 되겠고요. 여기서는 불사용사를 안 봅니다. 지난번에 휴양 갔다 와서 만들어 놓고 어, 선입 선두권 이후에 붙여갖고 좀 여유 있는 모습으로 어, 우승을 하고 승군전을 펼치는데 상대들 강해졌다고 봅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휴양 가서 만들어서 한번 때렸으면 됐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불사용사는 버릴마로 보고 있습니다. 자, 부산 칠 경주입니다. 거리 천육백, 북 사 등급 마필들 열한 두의 접전 구도고, 여기서는 제가 평일 방송에서 얘기했던 백판마가 출전하고 있습니다. 맨 오브 더 킹이라고. 단거리는 안 돼요. 또 장거리도 안 되고 천육백 경주가 유일하게 천사백이나 천육백이 되는 그런 말인데 단거리 천이백에 나와서 두 번 잘못되고 천팔백에 나와서 잘못되고 지난번에 천육백에 나와서 노려야 되는데 발주 전에 기립하고 요동하고 늦발하고 그러면서도 끝걸음을 보였던 전력입니다. 이번에 상대들이 만만치 않습니다. 셉니다. 또 부부가 또 나오고 있어요. 안쪽에 일 번 원더풀 큐티야 김혜선이하고 박재희 그런 거 저런 거 다 빼고 배당으로 노리고 있습니다. 오 번. 자, 제주 팔 경주 최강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로 들어갑니다. 이유 불문 강력히 노려야 될 경주입니다. 충마에 대한 믿음도 있고 또 때려야 될 마필의 믿음도 있어요. 그래서 어, 때리고 갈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 경주입니다. 지난주 여러분들 보면 알다시피 아무리 어려워도 우리가 어, 일요일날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우리가 용암세상의 나이스 태양 한방 막권을 때려놓고 그 다음에 부산 하이라이트 메인이 윈드블리츠의 브루크킹맨 스타퓨리, 이게 복삼복 원틀 막권이에요. 용암세상의 나이스 태양 때리고 나서 바로 엎어치기로 일고 여길 때렸습니다. 그 전에 레전드 와우의 세강질주는 그 전에 때렸고 연타로 다 때렸어요. 일요일날. 그리고 후반장도 다 때렸고 그 다음에 제주도 역시 봉천수 강한 능력, 폭풍위로 무리, 이 메인 승부하고 이런 중배당 막권들 다 때리고 서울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저희가 맨땅에 헤딩을 한다 그래도 맞출 거 맞추고 헤딩을 합니다. 이번 주는 또 특히나 승부, 승부 주간이에요. 이기기만 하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그냥 이기기만. 그럼 갖다 엎어 칠 테니까. 부산도 마지막 경주가 하이라이트 메인이에요. 그러니까 이기기만 하면 다 엎을 거예요. 그냥. 최강 하이라이트 메인으로. 준비된 말들로. 경주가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두 경주 모두. 제주 팔, 부산 팔 모두. 근데 강력히 노려야 될 마필들로만 때리고 갈 거다. 준비를 하고 갈 거다라는 점만 힌트로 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좋은 적중 만들게요. 이번 주 금토일 함께해 주신 분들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 좋아요 눌러주신 손에는 승리가 전달될 겁니다. 여기서 인사드립니다.